Merhaba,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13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과에서는 천만에요, rica ederim이라는 표현을 배워보시도록 할 텐데요. 사실 이 rica ederim 말고도 그에 비슷한 뜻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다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그럼 단어 살펴보실게요. 첫 번째 단어, alo 라는 단어이고요. 이 alo 같은 경우에는 터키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다 alo라고 쓰더라고요. 뭐 인도, 러시아, 뭐 프랑스 뭐 이런 나라들도 다 전화할 때 여보세요 라는 뜻으로 alo라고 얘기를 하던 거를 봤습니다. 좀 터키어에서는 좀 지역에 따라서 사투리 뭐 비슷하게 이거를 alo라고 안 하고 알료, 알료, 그러니까 알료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Alo, 알료 비슷하게 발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çalışmak이라는 동사입니다. 일하다, 공부하다, 무엇 무엇에 집중하다 라는 뜻이고요. 이 çalışmak 같은 경우에는 앞에 오는 단어에 따라서 의미가 조금씩 바뀝니다. 그러면 그 앞에 오는 단어들 한번 살펴보실게요. 첫 번째는 ofis, 회사라는 뜻이고요. 뭐 사무실이라는 뜻이 되겠죠. 뭐 ofiste çalışıyorum 이러면은 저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뭐 일하는 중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ders 그러면은 수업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은 공부라는 뜻도 되겠죠. Ders çalışıyorum 그러면은 공부하고 있습니다. 수업 중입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yaş, 나이라는 뜻이 있고요. 뭐 yaş 같은 경우에는 몇 살입니까? 라는 표현으로 kaç yaşındasın, 뭐 yaşında 어디 어디 나이에 있는 중입니까? 뭐 어디 어디 나이에 있으십니까? 라는 의미로 yaş라는 단어가 쓰이고요. 그 다음은 demek이라는 동사입니다. 이 demek 같은 경우에는 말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저희 말하다, 대화하다 라는 뜻으로 konuşmak 이라는 것도 배웠었고 söylemek 이라는 것도 배우셨었죠. 이 demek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앞에 거하고는. Konuşmak 같은 경우에는 대화하다 라는 의미가 더 강하고 söylemek은 내가 상대방에게 말을 한다는 거가 더 강하다면 이 demek 같은 경우에도 내가 그 상대방하고 대화하는 것보다는 내가 자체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것에 포커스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diyorum, 뭐 dedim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나 얘기했어, 나 말했었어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단어는 kaç, 몇이라는 뜻입니다. Kaç 같은 경우에는 저희 문법편에서 자세히 배우셨었죠. 수량편 기억하시나요? 여기 수량 뭐 시간 편에서 kaç를 써갖고 뭐 kaç saat, 뭐 kaç yaş, kaç yıl 이런 다양한 표현을 배워보셨던 거 기억하시죠? 그럼 다음 단어는 rica라는 단어입니다. 이 rica 같은 경우에는 부탁, 의뢰라는 뜻이 있고요. 그래서 rica ederim, 뭐 rica ediyorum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천만에요 라는 그런 표현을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저희 아까도 말씀드렸죠? Rica ederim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나한테 너 이렇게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 teşekkür ederim이라고 했을 때 제가 rica ederim, 아유 천만에요 라는 뜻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이 rica ederim은 뒤에 보면은 ederim이라는 표현이 왔어요. 근데 이걸 현재 시제로 rica ediyorum이라고 하면 의미가 전혀 달라져요. 조금 좀 특이하시죠? 이제 rica ediyorum이라고 할 때는 그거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고요. Rica ederim은 천만에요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bir şey değil 이라는 표현이 있고요. Bir şey değil은 bir, 하나, şey, 저희 저번 시간에 그 11과에서 배웠죠? 뭐뭐 하는 것, 뭐 그것 이라는 뜻이 되겠고, değil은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는 표현으로 저희 문법편에서 배우셨어요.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다, 뭐 하나의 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유, 뭐 아무것도 아닌데요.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게 teşekkür ederim 감사합니다 라고 했을 때 아유 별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데요 라고 하시고 싶을 때는 bir şey değil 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럼 맨 마지막으로 ne demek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ne 같은 경우에 무엇 이라는 뜻의 의문대명사였죠. 그 뒤에 말하다 라는 뜻의 demek이 붙었습니다. 너 지금 뭘 말하는 거야? 라는 뜻으로 들리실 수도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감사합니다 라고 했을 때 아유 뭐 그런 말을 해. 아유 뭐 그런 말을 하니? 뭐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정말 직역해서 뭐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했는데 어? Ne demek? 그거 무슨 뜻이야? 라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첫 번째 teşekkür ederim 감사합니다 라고 했을 때 ne demek 아, 그거 뭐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아니야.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고요. 두 번째, 뭐 bu ne 아니면 뭐 ben yaptım 이라고 했을 때 ne demek 이라고 하면은 그거 무슨 뜻이야? 그게 뭔데? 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으로 나이 묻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법편에서는 kaç 다음에 yaş가 올 수 있다는 것만 배웠었고 구체적인 예문은 보지 않았었잖아요. 그러면은 혹시나 kaç가 좀 생각이 안 나시거나 아니면 좀 가물가물하다 하시면 저희 문법편 7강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kaç yaşındasın? 너 몇 살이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Yaşında 뭐 yaş 나이가 있죠. Da 어디 어디에, 그러니까 너는 어느 어느 나이에 있니? 라는 뜻이 되겠고요. Yaşında 다음에 sın, 이 sın 같은 경우에는 인칭대명사 아시겠죠? 여기까지 오시면 인칭대명사가 어디 숨어 있는지는 딱딱 눈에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kaç yaşındasın? 너 몇 살이니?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럼 대답으로는 20 yaşındayım. 나는 20살이야 라는 뜻이 됩니다. Yirmi 20이라는 뜻이죠. Yaş 나이라는 뜻이고요. Da 어디 어디에 있다 라는 뜻이 됩니다. 20살 안에 있다. 그래서 나는 20살입니다. 의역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것으로 저희 나이 묻기 그리고 rica ederim 천만에요 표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 Hoşça kalın.